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제주도예요. 비행기 타고 백패킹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구름이 좀 있네요. 좀 개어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바람도 심하고요. 바람이 한 초당 한 10m 정도 속도로 부는 것 같아요. 일정이 금능해변에서 하룻밤 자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지금 상황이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우선 이동을 해보고 거기 가서 결정을 해야겠네요. 우선 금능해변으로 먼저 이동해 보겠습니다. 금능해변 도착했는데요. 어우, 여기 바람도 많이 부는데요. 근데 텐트 친 분들이 아직 있어요. 자, 한번 가보고 자리를 골라서 텐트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떻게든 금능해변에 와서 텐트를 쳤습니다. 오늘은 전실이 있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서 안락을 쳤거든요. 아우, 진짜 제주도 겨울 바람 장난 아니네요. 우선 텐트 설치하는 것도 뭐 진짜 정신없었고 바람이 하도 불어서요. 지금 이거 흔들리는 거 보이시나요? 장난 아니죠? <laughs> 얼른 잠자리 좀 꾸미고 그리고 저녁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원래 나 안락을 칠 때 한 번도 스트링까지 해본 적이 없는데 풀 스트링을 다 했습니다. 스트링을 다 당겨서 바람에 대비를 했는데 오늘 바람 속도는 원래 낮에 예보할 때는 한 10m sec 정도였는데 지금은 한 12m per sec, 막 초속 되게 바람이 많이 불어요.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는데 지금 야자수가 되게 흔들리고 있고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꼭 바람 소리가 비 많이 온 날 계곡 옆에서 텐트 쳤을 때 왜 그 느낌 정도로 지금 많이 바람이 불고 있어요.
하도 이 텐트가 펄럭거려가지고 어떻게 쳤는지도 모르네요. 처음에는 게스트하우스로 갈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백패킹을 하겠다고 그 멀리서 여기까지 비행기 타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텐트를 쳐야죠. 우선 저녁부터 먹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첫째 날 보내고요. 지금 둘째 날입니다. 어젯밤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그 소리 한 두세 번 정도 깼는데 그래도 피곤했는지 잠은 제대로 잤습니다. 피로는 싹 풀렸네요. <laughs> 밤에 와가지고 너무 정신없이 이렇게 텐트 치고 음식 해먹고 이렇게 자느라고 한 10시? 10시 반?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때쯤 잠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지금까지 해 뜨는 것도 못 보고 지금까지 잤네요. 자, 여기 금능 해변은 어떤가 한번 나가볼까요?
여기는 금능해변입니다. 야자수가 아주 멋진 곳이죠? 아휴, 저희 바람이 흔들리는 야자수 보이나요? 어제는 더 대단했어요. 어제 그 밤에 텐트 팩을 다 받고 스트링도 풀로 다 당겨놨어요. 야, 이건 풀렸네. 어제 그렇게 당기고 잤는데. 우와. 어제 바람이 얼마나 심했다는 겁니까? 바람이 너무 심해서 어제 빌렸던 렌트카도 바로 옆에 세워놓고 바람막이로 썼어요. 원래 좀 텐트가 좀 이쁘게 나오려면 차는 좀 멀리 세워야 되는데, 야, 바람이 어찌나 불든지 바람막이로 썼죠. 야, 바람이 불고 보니까 저기 파도도 엄청나게 몰려오네요. 저기 섬이 보이네요. 저 섬은 협재 해변 앞에 있는 비양도라는 섬이에요. 우도에 있는 비양도랑 좀 다른 섬이죠. 전 화산섬이라.
모래 사이에 형광등이.
와, 드디어 바람 많이 불던 금능해변을 떠납니다. 야, 멋지긴 정말 멋졌는데 바람이 많이 <laughs> 불어가지고 진짜 고생했어요. 밤에 원래 성격이 밤에 잘 자는 성격이라 깨는 일은 없었는데 쉽지 않은 곳이었어요. 원래 오늘 계획은 우도에 있는 비양도에서 백패킹으로 1박 하려고 했는데 거기가 오늘 밤 바람이 초당 12m가 넘게 분대요. 거의 태풍에 가까운 수준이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서귀포 자연휴양림에서 1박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우선 거기 가기 전에 한림읍 목욕탕 가가지고 좀 씻고 그렇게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